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보시기에 이렇게 주님께서 택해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주님 함께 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이렇게 저희들을 건강 주셔서 이렇게 아버지 이렇게 복된 성전도 저희들 늘 불러주셔서 아버지 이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을 가는데 행하지 못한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온전히 주님 앞에 순종하지 못한 걸 용서하소서. 감사하지 못한 걸 용서하소서.
아멘.
전도하지 못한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봉사하지 못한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아버지 교회 아버지 발만 들이는 게 아니라 더 고치고 변화되고 아버지 주여 이제는 더 거듭나서 아버지 더 다른 사람을 섬기고 아버지 우리 교인들을 섬기고 목사님을 섬길 때 주님께서 아버지 이제는 큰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인들은 택했으니 끝까지 아버지 주여 이제는 주님을 잘 믿어서 다 천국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주여 이제는 한 주간도 지은 죄 모두도 지은 죄 안 알고도 지은 죄 모든 허물과 죄는 십자가의 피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을 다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이곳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을 주시고 늘 참목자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잘 이끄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시고 우리 반대 믿음교회를 이끄는데 부족함이 귀한 목자 선한 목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섬기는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끝까지 우리 예수 목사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주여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교인들 주님 앞에 왔으니 주님 만나고 치료받고 문제 해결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아멘. 대금 나팔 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생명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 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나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네. 아멘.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이 죄인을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나의 죄악을 사시려고 보혈 흘려 죽으셨네. 아멘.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내게 능력 주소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생명의 언약 이루시려고 사망 권세 이기셨네. 아멘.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영광 찬양 받으소서. 부활하신 주, 살아계신 주, 나와 함께 하신 주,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아멘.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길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교만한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젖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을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끊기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마음 주님께 맡긴 채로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섬겨줍시다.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 부리고 있네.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젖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을 바로 이렇게 흔들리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위로의 말 한마디 긴장을 풀어주고 용서의 말 한마디 치유를 가져옵니다. 겸손한 말 한마디 존귀히 여김받고 교만한 말 한마디 멸망을 가져옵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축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 증오를 찌푸리고 잔인한 말 한마디 영혼을 파괴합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 새 소망 심어주고 지혜의 말 한마디 인격의 향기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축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무례한 말 한마디 다툼을 일으키고 저주의 말 한마디 축복을 걷어갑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 생명을 불러오고 생명의 말 한마디 사랑을 키워줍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모 사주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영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쫓다가 저 마귀들 지옥 갈 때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하다 세상 물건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여보시오 내 동포여, 주께로 오시오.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아멘. 시간 예배를 기도하되 이 시간도 회개함을 불러달라 기도하기 이 시간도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귀한 시간 되도록 주여 삼창을 주여 간절히 드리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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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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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지은 죄 모든 흙 같은 십자가 피로 용서하셔서 지금 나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 없이는 저도 15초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교만한 미움은 악을 다 제거하시고 마음속에 더러운 악한 영들을 다 제거하시고 모든 죄를 십자가 다 씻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택하고 택해서 이 복된 성도들을 불러주셔서 아버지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갑니다. 주여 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주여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아버지 더 고치고 변화되고 죄를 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도 아버지 주여 이제는 더 천국 가고 내 형제 내 자녀 내 가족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내가 먼저 확실히 주님 만나서 아버지 믿음을 가져서 내 형제 내 아버지 주여 이 가족 내 아버지 자녀를 구원시킬 수 있도록 간절한 삶을 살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셔서 주여 용서하여 주셔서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다 구원받게 도와주셔서 다 천국 가게 도와주셔서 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도와주시고 죄를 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천국이 일어나셔서 기름부으신 성령님이 이곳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 주님 목사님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참 목자 선한 목자입니다. 주여 주님 마음의 심령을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영적 귀를 열으시고 영적 눈을 뜨시고 심령을 열어주셔서 말씀 들을 때 깨달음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 주님 기쁘시는 믿음 될 수 있도록 더 순종하고 더 봉사하고 더 전도하고 오늘 상을 많이 쌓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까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십자가 넘어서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주시고 다 구원받게 하시고 다 실족하고 다 낙오자 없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교인들 주여 택했으니 끝까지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십자가로 이 빈자가 너무 비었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주여 더 전도해서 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 받은 믿음들 이 교회 빈자를 채워주시고 이 시간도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